요한복음 오 장 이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리라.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아멘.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어, 이 세상에서 단 한 사람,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해주고 나를 낳게 해준 단 한 사람을 선택하라고 그러면은 부모님일 것입니다. 살면서 나의 삶에 참으로 도움이 되는 그런 몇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이 부모입니다. 오늘 베데스다 못가에 삼십팔 년 된 병이 들어서 천사가 물을 움직이게 한 후에 누구든지 어떤 병이든지 먼저 들어가면 낫는데 거기에 낫고 싶어서 베데스다 못까지 와서 물 움직임을 기다리다가 결국은 들어가지 못하고 들어가지 못하고 그래서 누군가가 나를 도와주기를 학수고대하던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병이 나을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 번번이 그 기회를 놓치고 말았어요. 많은 사람이 주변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를 돌봐주는 사람은 없었고 그를 도와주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여기 사람이 없다라는 말은 사람은 가지지 못했다는 겁니다. 단 한 사람이 없었어. 자기를 도와주고 자기를 위해서 일해줄 단 한 사람이 없어서 고독했으며 그것으로 인해서 더 깊은 심령의 병을 앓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희망을 가지고 왔어요. 지레 천사가 물을 길어갈 때 움직이게 했을 때 먼저 들어가면 낫는다. 기대를 가지고 왔지만요, 번번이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단 한 사람이 없어서 영육간의 병이 깊어가고 있는 이 사람을 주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만나 주셨습니다. 그의 믿음과 상관없이 그의 병을 고쳐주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의 무한하신 사랑을 보게 됩니다. 단 한 사람이 없다는 것은 필요를 채워줄 최소한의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단 한 사람이 없다는 뜻은 사랑을 베풀어줄 최소한의 사람도 없다는 겁니다. 단 한 사람도 없다는 것은 최고의 고독을 말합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코로나 이후 사람들이 많이 힘들어합니다. 사업도 힘들고 직장도 힘들어졌고 대출 이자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온 나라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즘 경매 물건, 일반 개인 가정집, 아파트 이런 물건들이 계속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힘들고 어렵다는 겁니다. 군중 속에 고독감에 사로잡혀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넘치는 사랑으로 어버이 주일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은 나의 형편 처지와 상관없이 나를 찾는 단 한 사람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누구를 찾습니까? 쓸만한 사람 찾습니다. 능력 있는 사람 찾습니다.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 찾습니다. 도덕적인 사람 찾습니다. 돈 있는 사람, 괜찮은 사람들 찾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누구를 찾습니까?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죄인의 탈을 벗지 못했을 때, 아직도 죄악 구덩이에 있을 때 예수님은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죄인입니다. 죄에서 벗어난 사람, 도덕적인 사람, 건전한 사람, 괜찮은 사람, 쓸만한 사람에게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아직도 죄악의 구덩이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그 사람 관심을 가지고 그 사람을 구원받게 하시려고 그 사람을 찾아오십니다. 예수님은 너는 죄가 많아서 안 돼. 너는 죄가 흉악해서 안 돼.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죄악의 다수를, 죄악의 경중을 따지지 않고 그를 찾아가 그를 만나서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오는 단 한 사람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잃어버린 자, 세상에서 별 볼 일 없는 사람들 말하는 겁니다.
갈 길을 잃어버린 자, 도덕적으로, 철학적으로 삶의 길을 잃어버린 자, 그래서 방황하고 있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삶의 목적을 모르고 있는 그를 찾아 구원하기 위해서 다가오시는 단 한 사람이 우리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수가성 우물가를 찾아가 제자들을 동네로 다 보내시고 그 우물가에서 모든 사람들이 만나기를 꺼려하는 여인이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이 여인이 결혼을 한 번 했다, 두 번 했다, 다섯 번 했다. 여인이 얼마나 도덕적이냐 예수님은 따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오히려 삶의 길을 잃어버리고 방황하는 사람에게 관심을 더 가지고 그 사람을 주님 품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 여인이 수가성 우물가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구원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 후 어떻게 변했습니까? 자기가 늘 피하여 다니던 그 동네 사람들을 찾아가 내가 예수님을 만났다. 우물가에서 만났다. 지금 예수님은 우물가에 계시다. 나와 같이 예수님 만나러 우물가로 나아가자. 동네 사람들을 찾아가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실 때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변화되어 세상에서 다시 힘과 용기를 가지고 세상 사람들 무리 속에서 살아가게 해 주십니다. 삼십팔 년 동안 질병으로 인하여 고생과 괴로움 속에서 새 삶의 소망을 찾아 베데스다 못가로 나온 이 사람. 그런데 수없이 많은 기적을 눈으로 봤지만 자기 병은 더 심하여서 이제는 누워서 일어날 힘조차 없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옆에 있었어요. 천사가 물을 움직일 때 자기를 넣어줄 사람이 없었습니다. 늘 하나님의 기적을 구경만 하는 신세가 되고 말았어요. 누군가가 조금만 도와줘도 한번 물이 움직일 때 달려가 보겠는데, 떼굴떼굴 굴러서라도 가보겠는데, 다른 사람들의 관심은 자기 가족, 자기 친구에게만 있는 겁니다. 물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오히려 걸리적거린다고 이리 밀리고 저리 밀려서 뒤떨어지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물이 움직이는 것도 압니다. 그곳에 가면 낫는다는 것도 알아요. 그러나 그때마다 도와줄 단 한 사람이 없어서 구경꾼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 자기 모습을 보면서 또 한탄 또 한탄 그렇게 세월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예수님이 찾아와 주셨어요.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고 물이 움직인 후에는 도와주기는커녕 밀쳐버리던 그 사람을 군중을 듣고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조금만 도와주면 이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겠는데, 누군가가 조금만 도와주면 나도 한번 해볼 수 있겠는데, 나를 바라보던 사람들 중에 단 한 사람이라도 나에게 관심을 가져주면 나도 한번 해볼 수 있겠는데, 이제는 바라보기만 하고 오히려 짐이 될까봐, 자기에게 달라붙을까봐, 자기 성공에 걸림돌이 될까봐 한쪽 구석으로 밀어버리고 제쳐버리는 그 사람들을 뚫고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요즘처럼 코로나의 긴 터널의 직격탄을 맞아서 직장도 사업도 신통잡고 어디 마음 붙일 것도 없는 사람들, 그들을 주님은 찾아오십니다. 주님은 그런 위기 속의 사람에게 구원의 새 삶을 주시려고 오늘 이 주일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두 번째로 나를 찾아오시는 주님의 사랑과 은혜는 무조건적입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누운 것을 보시고 이제는 움직일 기력이 없어. 누가 들고 가면은 들어가면은 이렇게 뭐 저게 들어서 가면은 갈까? 자기 힘으로 갈 수도 없을 만큼 누워 있는 것을 보시고 병이 오래된 줄도 아시고 그를 찾아왔습니다. 성경에 수많은 치료의 현장과 이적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병자들이 낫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어요. 소경 거지 바디매오는 나사렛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라고 부르짖고 외쳤습니다. 십이 년 된 혈루증으로 고생하던 여인은 예수님 뒤로 가서 그 옷가에 손만 대어도 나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만졌습니다. 중풍병자의 친구들은 예수님을 찾아와서 사람이 많아서 들어갈 수 없으니 예수님 계시는 그 집의 지붕을 뚫고 예수님 앞으로 친구를 달아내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어디에도 이 병자가 예수님, 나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부러지셨다고 기록된 거 없습니다. 나을 줄 알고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대어 만진 것도 아닙니다. 친구가 도와줘서 예수님 앞에서 데려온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이 나를 도와주지 않는다고 불평, 불만, 원망만 가득 찬 그런 삶을 살고 있던 사람입니다. 나를 도와줄 단 한 사람이 없다. 신세 한탄만 하고 있던 그런 사람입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주님이 물었습니다. 낫게 해주세요. 낫고 싶습니다. 그렇게 말한 것 아닙니다. 물이 움직여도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어서 내가 그 물에 들어갈 수가 없어서 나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앞에 신세 한탄만 했습니다. 그렇게 신세 한탄만 하는 그에게 예수님은 무조건적인 사랑을 베풀어 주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의 사랑은 조건이 없습니다. 사랑을 받을 만한 조건이 되어서 내가 너를 사랑해 준다. 너는 병을 나을 만한 조건이 되었기에, 그런 마음 준비가 되었기에 내가 고쳐주마. 아니었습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을 베풀어 주었습니다. 구원받을 만한 자격을 갖춘 사람에게만 하나님이 선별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 아닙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영생은 누구든지 예수님 믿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차별이 없습니다. 음란하여 가족을 버리고 떠난 고멜을 찾아오는 호세아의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이 보여주신 예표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어기고 또 달아났다 할지라도 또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세상 사람은 한 번, 두 번 사랑을 베풀어 주다가 에이, 이젠 더 못해, 안 돼. 그리고 그만둬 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끝없이 우리를 찾아오시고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주님이 친히 말씀하시기를 일곱 번씩, 일흔 번씩이라도 용서해 주라고 하신 말씀처럼 그렇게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조건 없이 또 찾아와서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 주님은 이 자리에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우리가 먼저 요청하지 않았지만 내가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없지만 주님은 찾아와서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내가 주님께 드린 것이 없다 할지라도 주님은 이 시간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십니다. 내가 주님을 위하여 해드린 것이 없다 할지라도 주님은 이 시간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은 이 사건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일 것을 권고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치료해 주었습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말씀하셨습니다. 말씀대로 그는 일어나 걸었습니다. 삼십팔 년 만에 다시 느껴보는 기쁨과 감격입니다. 참으로 신나는 일입니다. 꿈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그는 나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누가 자기를 고쳐주었는지 몰랐습니다. 오늘 말씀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묻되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하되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습니다. 참으로 큰 은혜 받았습니다. 그러나 자기를 고쳐준 사람이 누군지 모른다는 거예요. 예수님으로부터 큰 사랑을 받았으나 자기에게 사랑을 베풀어 준 그 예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자기 나은 것에 들떠서 거기에 기뻐서 거기에 도취되어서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준 예수님에게는 무관심입니다. 이분이 나의 구세주다. 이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그렇게 생각 못하고 있는 거예요. 어? 누가 와서 그렇게 말했어. 그래서 내가 나았어. 자기 나았다는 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자기 삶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고쳐준 예수님이 누군지, 나에게 사랑을 베풀어준 예수님이 누구인지, 그분이 뭘 원하시는지, 그분이 나에게 무엇 때문에 고쳐주어서 나보고 어떻게 살아라고 하는지 관심 없습니다. 지금 내가 나았으니, 지금 형편이 나아졌으니, 지금 잘 되었으니 그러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는 병은 고쳤지만 예수님의 사랑을 전적으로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도 이 세상에 붙잡혀서 내 중심에 붙잡혀서 살면은요, 예수님으로부터 은혜를 입고도 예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고도 그 사랑을 준 이유를, 목적을 깨닫지 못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내가 나았으니, 내가 잘 되었으니 그것으로 만족하고 좀 더 낫게, 좀 더 편하게, 좀 더 많이, 좀 더 쉽게 어, 잘 돼서 산다 그러면서 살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나의 삶에 초점을 맞추고 있으면은 예수님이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었다 할지라도 그 예수님은 놓치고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마치 열 명의 나병 환자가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아홉 명은 예수님께 나오지 않았어요. 오직 한 사람만이 예수님께 되돌아왔습니다. 예수님 고쳐주셔서 고맙습니다. 자신에게 붙잡히면 우리도 그 아홉 명의 나은 나병 환자들처럼 예수님의 은혜를 잊고도 예수님은 놓치고 살게 됩니다. 오늘 나의 삶에 붙잡혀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하여 나의 삶의 초점을 이제는 내 중심 아니라 그리스도께 맞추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우리 시선을 주님께 맞춥시다. 우리의 눈과 귀를 하나님의 말씀에 맞춥시다. 하나님이 왜 나를 이 땅에 보냈는지, 나를 통해서 무엇 하기를 원하는지, 삼십팔 년 된 병자를 단 한마디 말씀으로 고쳐주시는 그 하나님, 그 주님께 초점을 맞춥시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를 사랑하니 너희는 나의 사랑을 받아들이라 말씀하십니다. 누가 나를 고쳐준지 모르는 그 사람에게 주님은 성전에서 다시 찾아가 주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말씀하시며 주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주님이 주신 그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또 그를 찾아가 주셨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우리가 관심을 다른 곳에 두어서 깨닫지 못하면 또 한 번 주님은 우리를 찾아와 주십니다. 깨닫지 못하는 그를 성전에 찾아가 만나 주신 것처럼 주님은 오늘 이곳에서 예배드리는 우리를 찾아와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그 사랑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그 삶 살기를 원하십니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한 젊은이가 전쟁에 나가서 실명을 했습니다. 두 눈을 잃었어요. 앞을 못 본다, 장님이 되었다, 불평 불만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기증자가 생겨서 이 이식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 눈밖에 이식을 못 해준다는 겁니다.
스스로 붕대를 풉니다. 그러면서도 불평합니다. 아이씨, 눈을 두 개를 다 줬으면 다 볼 텐데. 그래도 의사 선생님이 다행히 한눈이라도 기증을 받아서 볼 수 있게 됐으니 얼마나 다행입니까? 그리고 이제 붕대를 풀고 거울을 바라보면서 한 눈밖에 없는 자기를 발견합니다. 그러면서 주위를 둘러보니까 세상에 자기만 한 눈이 없는 것이 아니라 자기 어머니도 한 눈밖에 없는 겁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고 깨달았습니다. 아, 나에게 눈을 준 분이 어머니구나. 그런데도 내가 하나밖에 안 주었다고 불평, 불만, 원망했구나. 회개하며 감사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그렇게 다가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게 죽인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이 땅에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고 새 삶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주님 말씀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 아니고는 하나님께로 갈 길이 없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믿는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게 하여 예수님이 뱀이 들린 것처럼 십자가에 들려서 내 죄 대신에 돌아가셨습니다. 나를 구원하시려고 내 대신에 고난받으신 주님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돈이 없다고 불평합니다. 출세 못했다고 불평합니다. 어려움이 닥쳤다고 불평합니다. 예수를 믿었는데도 왜 나한테 더 좋은 거 주지 않았느냐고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눈앞의 환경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한 사랑을 잃어버리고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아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품 안에서 주님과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나를 품에 안고 나를 등에 업고 하나님이 당면한 목적과 계획대로 살기를, 나와 함께 살기를 원하는 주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며 그 주님 손 붙잡고 살아가십시다. 그런 삶을 살기를 다짐하는 자들에게 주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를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는 자가 이같이 이르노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주님 사랑 받아들이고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나를 찾아오신 주님과 함께 살겠습니다. 다짐하며 결단하는 기도 드리겠습니다.